자, 중요한 내용들만 좀 파악을 해볼게요.
RF 온라인 넥스트에서는 이렇게 잘 개선이
원작에서는 코라가 강해서 개선인데요.
이게 세력이 3개가 있어요.
아, 그렇죠.
RF 온라인은.
네.
한번 종족을 선택하면 이게 바꿀 수 없는 세력적 기반이라서 이런 문제가 생기면 사실 해결하기가 되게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RF 온라인 넥스트에서는 세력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세력이 확정되는 게 아니에요.
저희는 이런 문제를 사이온과 전쟁을 통해서 자유롭게 국가를 선택할 수 있게 인공적으로 세력 불균형 문제를 보다 잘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처럼 호드 아니면 얼라이언스 해가지고 절대 바꿀 수 없다 이런 게 아닙니다.
아, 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유저들과 지속적으로 좀 소통을 하면서
를 통해서 이런 쟁이 꾸준히 발생하도록 하고 이걸 또 이제 광산전까지
여기서 또한 길드를 만들어서 라인으로 좀 진행할 계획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광산 전쟁이에요.
이어지고 또 이걸 기반으로 월드간 큰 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광산 전쟁. 에오스 블랙에서는 영토전이면은 여기서는
알겠습니다.
쇼케이스를 보니까
광산 전쟁입니다.
네.
광산쟁.
이게 기존 게임처럼 세력 대 세력이 붙는 게 아니라 그냥 길드 1대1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기존의 국가 세계라는 개념에 있는 거고 길드들이 단체로 다 길드와 다 길드. 그러니까 세력 전쟁이라는 이 구조 자체는 유지되어 있는.
승리한 길드에게 너무 많은 권한을 주는 거 아닌가 라는 이런 우려, 움직임이 있거든요.
나는 이게 궁금해. 승리한 길드가 버프가 좀 심하긴 하대.
보셨습니까?
내가 봤을 때는 첫 번째 쌓이는 다이아도 굉장히 높을 가능성이
말씀하시기로 하셨는데 이거
답변하기 어려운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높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쟁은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그만큼 이제 애정을 가지고
사실 알고 보면 결국 돈을 더 쓰라는 얘기 아닌가요?
확률형 과금 시스템 줄였다.
아닙니다.
예, 아니에요.
이것도 제가 미리 봤는데 정리하자면 여기 이제 확률형 아이템 시스템을 줄였다는 게 예를 들어서 천장 시스템이 있지 않습니까?
예, 아니라고 말씀해
이게 단계적으로 천장이 굉장히 촘촘하게 만들어놨대. 근데 우선 까봐야 알죠.
주셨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초고강급들이 한 번씩 받을 수 있는 천장, 그게 아니고 낮은 단계부터 촘촘하게 계속해서 보상을 주는 천장을 구성했습니다.
천장 시스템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사실상 뭐를 뽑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요.
아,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계속 이제 받을 수 있는 확정 아이템들이 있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약간의 우려가 되는 게 너무 빨리 뽑아버리지
이런 정도로 촘촘하게
아,
않을까.
근데 본원의 전장으로 가면 15%잖아요.
여기도 막 신화까지 있을 텐데.
네.
그리고 RF 온라인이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인게임에서 1대1 거래가 가능합니다. 1대1 거래 시스템이 바로 처음부터 열린대.
전설을 천장으로 제공한다는 거는 확률을 그냥 전체적으로 낮춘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확실하게 어떤 이런 메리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있네. 왜냐면 이게 또 다 뽑아버리면 별로 안 좋거든. 이게 전반적으로
네.
최초 전설을 획득하셨을 때
모든 캐릭터들이 전설을 다 뽑아가지고
네.
저희가 이건 히든 시스템인데
싸우면은 진짜 전투가 힘들어져.
네네.
이게 선두주자들이
원하는 클래스, 원하는 종류의 전설
어?
강해져야지 또 하는 재미가 있으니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와, 거든요.
근데 그건 좋다. 첫 번째 전설을 뽑으면 내가 원하는 직업군으로 바꿀 수가 있대.
만약에 내가 원하는 등급 아이템을 얻었을 때 강제적으로 클래스가 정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그게 아니라,
네, 자신이 원하는 클래스를 전설 등급 중에서 최초에 딱 먹었다라고 하면 원하는 클래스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왜 조금 늦게 들어가? 3월 20일 날 바로 시작해요.
와, 이거는 진짜 좋은데요?
네, 가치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가치 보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넘어가 보시고.
전설템이나 영웅템들 드랍하면 가치 보존이 또 굉장히 중요하죠.
오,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예, 피디님과 보니까 재미있던 것은 뭐 너무 좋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주시겠습니까?
경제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한 게 쌀먹분들이 이 쌀먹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돼야지 많이 들어오거든요.
뭐 장비 시스템 자체가 계속해서 장비가 좀 필요하게끔 되어 있는 시스템이에요.
귀속이 안 됐으면 좋겠다. 근데 계속해서 장비를 필요하게끔 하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게 와우예요, 와우.
네.
이제 내가 어떤 공대에서 한 단계를 깨잖아? 장비 레벨이 평균 레벨이 이렇게 맞춰져. 공대에서 어떤 추가적인 드루이드나 어떤 힐드루나 누구를 모집한다, 아니면은 어떤 주술사를 모집한다, 워리어를 모집한다 이런 게 있으면 그때 아이템 레벨을 물어본다고. 아이템 렙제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 예전에 블레이드 앤 소울도 그렇고 점차적으로 올라갈수록 아이템 레벨이 평균 레벨이 올라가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도 예상이 되네요.
그래서 본인 클래스의 장비를 다 맞춘 후라도 장비를 분해해서 MOU라든가 다른 성장 요소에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오. 예.
아이템 가치는 계속해서 수요가 발생할 수 있는 구조라서 가치 운영이 좀 잘 될 거다라고
네.
자, 쌀먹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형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이 게임에서 쌀먹이 잘 되려면 일반 필드에서 드랍이 잘 돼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근데 그것도 되게 중요해. 상위 유저들이 어떤 재미를 누려야 되냐면, 내가 아이템을 굉장히 잘 맞추거나 내가 신화를 빨리 뽑았거나 강해졌거나 했을 때 남들이 못 들어가는 던전에 들어가서 파밍을 해야 돼. 그거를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줘야 되는 게 맞잖아. 예를 들어서 예전에 막 린토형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신화를 빨리 뽑고 나면 어떤 탑에 들어가서 남들보다 빠르게 벨트라든가 이런 걸 먹을 수가 있었다고. 전설 장비나 이런 것도. 일반 유저들은 아직 거기를 못 가. 너무 세기 때문에. 명중이 어느 정도 안 맞춰지면 아예 딜이 안 박힌다고, 그런 던전들은. 그런 갭을 어느 정도 놔둬야 돼. 중립분들은 어떤 이제 일반 필드에서 몹들을 잡았을 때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는 영웅템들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나오면은 쌀먹이 되죠. 왜냐면 경험치 차이이기도 하지만 저는 RF 온라인을 되게 기대하고 있는 이유가 와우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이에요. 리니지 like로 MMORPG들이 우리나라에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나라가 최대 강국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런 류의 게임들을 그래도 어느 정도 MMORPG의 성장이 된 방향이면서 나쁘게도 생각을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레벨업하면서 아이템을 드랍을 하는 거를 먹기 위한 욕구가 있는 그런 상태이지 않을까. RF 온라인 넥스트가 1대1 거래도 되면서 자기가 루팅한 장비들 그리고 상위 유저들이 먹을 수 있는 필드 이런 데를 잘 만들어 놨다고 하면 좀 점차적으로 이렇게 밸런스가 잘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되는 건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
1대1 개인 거래 봐봐, 들어봐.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저희 1대1 거래는 오픈부터 가능한 시스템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픈부터 가능한 시스템으로 열립니다. 자, 이것도 넘길게요. 아, 그리고 그것도 있어.
네.
국가별. 이게 세 개의 국가가 있는데 국가별로 1위를 하는 유저한테는 월급이 나온다고 해.
오.
월급이.
캐시 주었던 역사가 있지만 저희는 이제 캐시가 아니지만 그래도
네. 아, 진짜. 예.
아마 다이아가 나오겠지.
각 국가별로 랭킹, 이 국가에 공헌을 많이 했다라는 분들에게는 다이아를 이제 제공을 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그러니까 다이아가 나온다니까. 1위를 하게 되면. 이 시스템이 예전에 리니지에서 이제 내가 성 주면은 다이아가 나오는 것처럼 시스템이 어느 정도 이게 녹아들었다는 거지. 여기서 RF 온라인에서 신기라는 시스템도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여기에 이제 수리비 같은 게 없고 가지고 있는 스킬이라고 보면 돼.
수리비를 넣으면
아니죠. 신기를 무료로 주고, 아니 무료로 주고, 아니 이걸 무료로 주는데 수리비도 안 돼요라고 할 수 있는 거니까 이제 이런 분들이 그걸 궁금해 하시단 말이에요.
다들 그래도 조금씩 해보지 않을까 싶네요. 같이 하시는 분들이.
저희는 저독성.
이 신기를 쓸 수 있는 게 재사용 대기 시간이 좀 길 거라고 생각이 돼. 그래서 쟁에서 또 쓰고 이러는 거지. 내가 봤을 때는 최소 하루는 걸리겠네, 신기가.
조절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아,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시는 일반적인 건 안 위해 준비한 쿠폰이 되겠습니다. 쿠폰 아마 여기가 좀 나올 거예요.
쿠폰이 나와요. 이게 Truth or Dare이라고 진실 아니면 거짓이라는 말이거든. 진실 게임이야. RF 온라인 지금 여기 가운데 앉아 계신 개발팀장님을 거짓말 탐지기 붙여놓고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봐봐.
이후 서비스 정책이라든가 운영 방향도 있잖아요.
잡혀 있잖아. 가운데 잡혀 계시잖아요.
이번엔 좀 약간 가벼운 질문 하나. 이게 어디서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나온 내용이 예전에 다른 게임들에서도 무협 게임들도 있었지만 날아다니는 경우가 있었단 말이야. 그런 것처럼 RF온라인도 비행을 할 수가 있어요. 비행체를 입게 되면 날아다닐 수가 있어요. 이 게임 자체가 좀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다. 왜냐면 와우도 그리폰 타고 초반에 이제 그리폰 타고 나중에 막 용 타고 피닉스 타고 이렇게 다니면 마을에서도 막 날아다니잖아. 그런 것처럼 특정한 맵을 제외하고는 다 날아다닐 수가 있대.
사실 이제 SF 장르를 생각해 봤을 때 자유롭게 비행하는 형태로 제공
자유롭게 비행하는 형태로 제공을 준비하고 있다.
하다?
근데 비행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어. 나이트크로우 하셨던 분들은 비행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우리가 이제 월드에서 만나는 맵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돌아서 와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 비행에서 이제 지붕 위에 올라가 있거나 이렇게 되면 오히려 남들이 어디서부터 오는지 다 볼 수도 있고 전략적인 요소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비행 자체가. 비행을 처음에 배울 때는 힘들어. 막 점프하고 이렇게 비행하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 고도를 높이려면 스페이스를 계속 눌러서 올라가야 돼. 근데 그거를 익숙해지면 쉽습니다. 익숙해지면.
그대로 드릴 수
자, 여기까지 이제 내용이 있고, 이게 3월 6일부터 사전 예약이 시작되니까 그때도 이제 방송이 켜가지고 이게 추가적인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3월 20일 날 오픈입니다. 그 RF 진실게임 1부가 공개가 됐는데 2부가 또 추가적으로 공개될 예정이에요. 지금 1부에서 공개된 거는 날 수가 있다. 두 번째는 광산전쟁과 그 국가별 1위에게는 어느 정도 보상이 있다. 그리고 1대1 거래 시스템이 가능하다. 그리고 아이템 가치 보존이 된다. 이런 것들을 좀 주요적으로 말해주는 1부가 진행이 되지 않았나. 2부도 약간 궁금하게 한데 2부가 나오면 여러분들과 같이 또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아직 20일까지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요. 좀 빡쟁을 하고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